예.
아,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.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고 늘 항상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어.
째끼라고, 째끼라고.
그 썸일 때 있잖아요.
네.
스킨십 어디까지 생각해요?
썸?
어디까지가 썸이라고 생각하고 어디까지가 그 이상이라고 생각하세요, 다들?
나는 뽀뽀까지. 그냥
뽀뽀하면 이제 좀 사귀는 그런 거?
약간 진도를 좀 그렇게 됐다. 이런 멜랑콜링하게 됐다.
어, 뭐, 뭐 손잡고 막 포옹하고 이런 거는 썸도 할 수 있다?
응.
Free hug 그런 수준이라면야 가능은 하다만 썸이 있는 애랑 포옹을 하면 좀 그것도 좀 저는 손 잡는 것까지만.
친구랑 얘기했는데 어디까지 스킨십을 해야 하나 뭐 이런 얘기했는데
아 근데 저는 그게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답답한 걸 못 이겨서 먼저 야 너 나 좋아하냐?
아,
그럼 우리 사귈까? 막 이러는 거?
좋다.
<laughs> 아무튼 제가 답답해서 빨리 연인 관계를 확립을 한 다음에 그냥 편한 대로 막 하거든요.
음,
스킨십을.
근데 그 사람이 절 좋아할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물어보잖아요. 야, 너 나 좋아해?
아, <laughs>
그럼 우리 사귈까? 그러면 사귀면 사귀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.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 진짜 생각 없이 나만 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막 손을 잡는다거나 갑자기 뒤에서 막 허그를 하면서 막 누구야 막 이런다면은
맞아. 그럼 내가 썸이라 생각을 안 하는데 스킨십을 나가는
내가 썸이라고 생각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남자가 와서 막 스킨십을 한다.
막 손잡고 포옹도 하고 나는
어, 난 좋은데.
어?
아니, 아니 귀엽지 않아요? 남자애가 막 누구야 하면서 막 애앵기고 막 손잡고 그럼 귀엽지 않나?
아, 어, 그, 좀. <laughs> 내 과보아.
근데 좀 애매하다 참. 썸이라는 단어가 또 어디서 생겨나가지고 참 사람을 이렇게 애매하게 하냐.
맞아요.
그럼 그 친구는 뭐라 그랬어요?
무엇이?
친구는 어깨동무까지 냈나?
어깨동무.
포옹이랬나?
어깨 동무까지 잘 안 하지 않나 어깨 동무?
내 친구가 썸남이 있었는데 아는 선배였나 봐, 학교를 다니던.
음.
근데 자꾸 지나갈 때마다 자꾸 자기 어깨에 손을 얹는 거지. 근데 내 친구가 키가 작아서 안 그래도 존나 팔벌이 스트레스가 있었단 <laughs> 말이야.
어.
그래서 아 존나 싫었던 거지.
예라이 쌍화차야.
그래가지고 어 졸망아 있잖아. 그러면서 얘기하길래 어 그래? 나는 잘 모르겠다고.
어, 그거 그냥 놀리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모르겠어.
키가 작은데 그러면은 놀리는 거 아닌가?
맨날 사귀지도 않는데 손잡고 막 이러니까 친구가 좀 고민을 했었나 봐요.
아,
저는 근데 안 좋아하는데 손을 잡나 싶기도 하고 괜히 오해할 건덕지를 만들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저는
그러니까. 안 좋아했으면 건들지를 않지 않나?
그니까 손을 안 잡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말했는데
그러니까. 속 시원하게 물어봐야 된다니까요. 야, 너 나 좋아하냐? 좋아하냐고!
아하.
으이?
그게 진짜 속 시원하지 않나?
으이, 너 나 좋아하냐?
야, 너 나 좋아하냐? 으이?
네, 결혼해요, 도진.
<laughs> 결혼 두 번 해네.
<laughs>
결혼 두 번 하게 생겼어.